소감이 어떠세요?
무섭네요.
잘할 수 있나요?
모르겠어요. <laughs> 오잉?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귀여워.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하준.
음, 네. 귀여워.
응?
오늘 또 울어야 되는데 몸무게 잴까? 응, 사 점 오. 아이고, 잠깐만. 자, 머리 똑바로 해가지고. 오십사, 오십일 점 팔.
아빠? 엄마? 아이고. 밥 줘볼까? 밥? 분유? 밥을 언제 마지막에 먹었는지 안 물어봤네. 빠빠 먹고 낸내하자. 빠빠 먹고. 귀여워. 엄마가 꼬집어도 된다 그래. 다 먹었어 이제? 손톱이 엄청 기네. 없어진다 막.
엄마 잡는데.
더 먹어볼까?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음.
할머니 혼자 잘 안고 들어가는데?
할비 왔어요. 자.
아이고, 또 새삼스럽게 만질게 또 이거.
또 자, 또 잔다.
얼굴 한번 돌려볼까?
채널이 구십구 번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일 번, 구십구 번까지 일 번.
너무 소리가 안 나네.
어, 봄이가 없네.
음, 맞네.
이, 이거 아준아, 이제 너희 집 왔다 이제. 자, 이제 너희 집이다.
이거가 우리 집입니까?
아이고. 가.
응.
일단은.
하나밖에 없을걸요?
하나만 있으면 되나?
더 사야 될 거예요.
아이고, 이쁘네.
잘 보이려고 하는 그 그게 있어요.
왜 갑자기 막 좋아하다 갑자기 뭐
엄마 아니야? 엄마 아니야?
아, 다 했어.
엄마, 우리 놀이터에서 놀까?
놀이터에서 놀고 싶어?
응. 가자.
가자.
아빠, 우리 놀이터에서 놀자.
놀이터에서 놀 거야?
놀이터에서 놀 거라고?
응. 바이바이.
우와.
엄마, 이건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건 누구야?
이거 뭐야, 이나?
이건 누구야?
이건 누구야?
넌 누구나?
너 누구냐?
내 여자?
응. 이건 나한테.
아준아 여기 있다. 어디 갈 거야?
어? 어? 친구도 했네? 친구도 해?
아이고, 대박.
해? 해.
이거 안 돼? 도와줄까?
이거,
도와줘.
엄마 잘했다.
엄마 잘해? 아이 대박. 아이 대박.
여기. 여기.
아, 요렇게 할 거야? 아니, 여기.
이거 누구 탔지?
누구 차야?
어, 모르겠네.
모르겠어. 엄마 저기 타볼까?
아, 아, 애벌, 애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우, 무서워?
이 차 누구 차지? 아이니 차인가?
아이, 저, 아이, 저, 많았대?
맞는데.
어, 아, 아, 아이, 저 많았대?
아이니 차 맞아.
이거 아이차 맞아?
어.
그건 뭐야? 그 거울이야, 아이나. 거울?
아니 엄마 옆에 앉았네.
샀지.
꿍꿍이 샀어? 어이?
아, 지금, 어? 어, 아가 아니네?
아가가 있네.
어, 하나가 안고 있네?
어, 아이 동생인가 봐.
하나가 안고 있네?
아이 동생인가 봐. 안녕.
신발 벗고, 신발 벗고.
왜 울어? 왜 울어? 누구야?
눈물 질질 흘리가.
어? 이게 뭐야?
뭐야? 아, 내가 뭐야? 아기가 아이 동생이 아이한테 선물 준 거래. 어, 뭐 보자. 어, 아이 동생이 아이한테 선물 줬네.
어.
아, 계속 울었어?
저, 저 찍는다 했지.
아, 계속 자다가.
어, 어.
광고가 이거 알 거야.
까꿍아, 이거 아이니 거야. 맞아, 그거 아이니 해볼래지.
어?
음, 좋겠네.
난 엄마가 아, 한마 갖고 있어.
할머니가 까꿍이 하나?
응.
아, 이거 아이니도 바르고 까꿍이도 바르고 하는 거예요.
엄마도 알까?
그거 누구 거야?
알 거야.
누가 줬어?
우와, 좋겠다.
엄, 엄마, 아빠가.
아빠가 준 거야?
응.
아빠가 준 거예요?
아빠는 아닌데?
아빠가 아니래.
어, 한, 그냥 한마 거?
할머니가 준 거예요?
응.
아니에요?
어? 할머니도 아니래.
엄마?
엄마도 아닌데?
엄마 맞아.
깍꿍이가 줬는데?
까꿍이가 아이한테 주는 거래.
까꿍이가?
어.
우와, 까꿍아.
고마워.
아, 어, 그, 어,
안녕 이제. 안녕. 엄마
고마워.
아, 아빠, 까꿍이.
똑바로 앉아라. 발 아프다.
깍꿍아 고마워 해야지.
아, 아빠도, 엄마도.
엄마도 똑바로, 아빠도 똑바로.
아, 아, 아빠 여기 앉아.
아빠 여기 앉아.
깍꿍아 고마워 해야지. 아준아 고마워.
고마워.
귀여워.
뽀뽀해줘야지. 뽀뽀해줘야지.
이건 뭐야?
이거 다 아이니 거야, 아이나?
아준아, 아준아 이렇게 해야지.
까꿍아!
아준아, 아, 아준아.
안전아. 그,
어, 야, 눈 찌르겠다, 야.
<laughs> 아이, 아이
가지여워.
어.
예쁘다.
엄마 이렇게 하자.
엄마 거기 앉을까?
어, 알 거야, 이렇게.
어, 그거 할매 자리인데.
어, 어.
그거 할매 자리인데.
이거 다 흘린다.
그거 야.
나 그제요.
얘는 고기도 먹어야지, 고기. 착하다.
잘 가.
착각.
아니, 누구 찍어줄 거야?
보여줘.
알려자, 귀여워.
아빠 뭐만 돌려주지?
아이고, 왜 남자 보여줘.
아, 음,
아.
떨어졌다. 아, 주소가. 어,
아니, 아니 귀찮아. 아이고 이거 하나 맞아줄게.
어. 이러고 또 밤에 못 자는 거 아이가 이래가 자자가 자자가.
엄마 많이 많이 먹어.
아빠, 아빠, <laughs> 아빠.
아빠. 아.
아빠.
아빠, 엄마야, 아빠야 많이 많이 먹어.
엄마 배부른데. 이제 할매, 할매.
엄마 아니야.
<laughs> 이제 할매 아니다.
난 시끄러운 거 싫은데.
에.
어, 어.
아.
아이고 할매 싫은데 시끄러워가.
아, 엄마.
할매 먹어.
아이고 괴롭다.
<laughs>
먹어야지.
아, 저, 아.
먹어야지.
먹어줘, 조금.
먹을 수 있어.
저도 먹어줘, 음.
응.
아이고 시끄러워.
귀여워.
이제 그거 버릴까?
아, 안 돼. 안 돼.
물 사람도 없다.
음. 이건 뭐야?
무.
무?
아. 엄마 저기지.
엄마 무 먹었지?
엄마 저기 뭐.
두 개씩 먹어?
어.
응,
저기 시.
나 갈란다.
뜨거워.
아이 시끄러워.
조심해. 고기도 먹어, 고기.
음.
음.
할매가 다 먹었어?
귀여워.
할매가? 혼자 있어봐.
아, 귀여워.
아이고 예뻐라. 아진이가 누나 고마워. 됐다.
아준아.
아이고 뽀뽀해주나.
귀여워.
할매도 뽀뽀해주면 안 되나?
음. 시야?
싫어?
아주, 아주.
아준이만 해줄 거야?
귀여워, 이 아이.
네, 아준아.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laughs> 아, 귀여워.
이제 아준이하고
더 살살 만져야 돼요.
엄마가.
어. 어?
응.
아이, 카메라 거실에 있는데 가지러 가볼까?
응. 하나, 둘, 넷, 칠.
아이, 귀여워.
네. 저도 알고.
조심조심해. 우와, 잘해. 우와, 잘해.
오, 잘해. 어? 우와.
알겠어.
알았어, 먹자. 무슨 소리야? 오, 오, 무슨 소리야 이게? 이게 무슨 소리야?
알겠어.
천천히 천천히 아야 한다.
아빠 알겠어.